안녕하세요. 오유부부입니다. 오늘은 루미스파에 대한 모든 것 준비했고요. 구성부터 헤드 타입별 종류, 젤 타입별 종류, 사용법과 주의사항까지 제가 빠르게 올인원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루미스파를 처음에 구매하시면요, 이 디바이스와 요 거치대 겸 충전기가 같이 오게 됩니다. 여기에 선을 꽂아서 연결하는 유선 충전기이고요. 지금 루미스파는 현재 블루 색상과 핑크 색상 이렇게 두 가지 타입 구매하실 수 있어요. 요 헤드 색깔과 본체 색깔만 다르고 기능은 같습니다. 헤드도 종류가 총 세 가지가 있어요. 노멀 타입과 펌 타입과 젠틀 타입. 노멀은 그냥 일반 보편적인 분들이 사용하시면 되고요. 그다음 펌 타입은 피부가 두껍거나 피지량이 많은 남성분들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고요. 그다음에 젠틀 타입은 피부에 트러블이 있어서 좀 민감하신 피부에 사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. 그 다음 이 루미스파 젤에도 5가지 종류가 있거든요. 복합성, 건성, 지성, 민감성, 트러블성 이렇게 5가지 종류의 젤이 있기 때문에 내 피부에 맞는 1대1 컨설팅을 받으시고 나서 젤 타입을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작동법 알려드릴게요. 루미스파가 안쪽 원이랑 바깥쪽 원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어요. 처음에 켤 때 두 원이 반대 방향으로 돌거든요. 방금 보셨죠? 얘를 작동하시게 되면은 헤드가 안쪽과 바깥쪽이 반대 방향으로 돌면서 모공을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하면서 안에 있는 피지까지 쏙 뽑아내는 딥 클렌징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. 쓰다가 잠깐 일시정지하고 싶으실 때는 다시 이렇게 시작을 하고 싶을 때는 또 한 번 누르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여기 지금 불빛을 보시면은 하나, 두 개가 켜져 있죠. 이 불빛은 30초에 한 번씩 바뀌게 되는데요. 30초마다 한 번씩 클렌징하는 부위를 바꾸라는 신호예요. 그때 드륵드륵 신호를 주게 되고요. 중간에 정지하실 경우 꼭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기기가 작동이 멈추게 됩니다. 이 젤 양은요, 요 작은 원에 가득 짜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거품도 잘 나고 딥 클렌징과 트리트먼트 기능이 더 잘 되기 때문에 요 작은 원에 가득 짜서 써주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굉장히 시원한 오이 향이 납니다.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루미스파 사용법은 이 헤드 자체가 원 방향으로 돌아가기 때문에요. 이렇게 돌리지 마시고요. 가로랑 세로 방향으로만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됩니다. 절대 세게 누르시거나 압을 주시면 기기가 똑똑해서 지잉지잉 하면서 멈추게 돼요. 내 얼굴에서 떠다니는 듯이 마사지 해준다고 생각하고 클렌징 해주시면 됩니다. 세안 후 주의사항과 보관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.
클렌징을 하고 나시면은 이제 여기에 노폐물들이 껴 있을 거예요. 이 헤드를 톡 떼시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. 얘는 흐르는 물에 깨끗이 닦아주시면은 굉장히 잘 닦여요. 그 다음에 여기 모터 부분도 흐르는 물에 거품기만 살짝 제거해 주신 후에 바로 마른 수건으로 물기를 건조해 주셔야 돼요. 여기가 모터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 상시에 물이 차 있으면은 고장이 나실 수 있고요. 모터와 맞물리는 이 부분도 물을 탁탁 털거나 마른 수건으로 건조해서 보관을 해주시고요. 루미스파는 여기 뒤쪽에 충전 단자가 있어요. 이 부분은 물을 최대한 닿지 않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해서 건조를 해주신 후에 요 거치대 겸 충전기에 딱 꽂아 놓으시면은 불빛이 싹 들어오면서 충전이 되기 시작합니다. 루미스파는 아침 저녁으로 매일 2분씩 사용해 주시면 돼요. 이 헤드 자체가 만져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부드러워요. 피부에 절대 스크래치를 내지 않는 울트라 소프트 실리콘 소재로 만들어졌고요. 그 다음에 이 헤드는 소모성이에요. 내가 혼자 아침 저녁으로 사용할 경우 3개월에 한 번씩 꼭 교체를 해주셔야 돼요. 얘가 닳기 때문에 얘를 다른 상태로 계속 사용하시게 되면은 접촉성 피부염이 발생하실 수도 있어요. 이러한 소모품은 꼭꼭 교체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. 이 젤과 헤드의 금액이 똑같이 39,000원이에요. 근데 제가 젤도 싸게 사고 이 헤드도 공짜로 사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정기구매몰 안에서요, 요 젤을 바로 구매를 하시게 되면요, 39,000원에서 바로 10%가 할인이 돼요. 얘를 4개월 연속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4개월 차에 요 헤드 하나가 공짜로 가게 됩니다. 이 헤드를 3개월에 한 번씩 따로 구매하실 필요가 없는 거죠. 네, 그래서 기기는 일회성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정기구매를 거셔서 젤도 10% 할인 받으시고 헤드도 공짜로 쓰시면 엄청 저렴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또 루미스파 같은 경우 뉴스킨몰에서 신규 회원으로 가입하고 사용하실 경우 바로 15,000원 기기 할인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기 위에 있는 카카오톡이나 또 인스타그램 DM 편하게 주셔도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안녕!